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어 팟캐스트 오늘도 영탁입니다. 오늘도 영탁은 언제나 여러분께 영탁님의 최신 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바쁘시더라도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팟캐스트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영탁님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신곡 주시고로 돌아온 가수 영탁님, 그분의 음악 여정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네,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YTN 컬처인사이드 인터뷰가 있었잖아요. 거기서 밝힌 내용들, 이걸 좀 중심으로 우리가 혹시 미처 몰랐을 수 있는 생각이나 경험들, 이런 걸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아, 그 긴 무명 시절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그 인터뷰가 과연 어떤 새로운 시각을 좀 제공했을까요?
네, 그 YTN 인터뷰가 흥미로웠던 게요. 뭐랄까 단순히 그냥 알려진 사실들을 반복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영탁 씨 본인이 그 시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해석하는지 거기에 대한 좀 더 솔직한 속내 이런 걸 엿볼 수 있었거든요. 예를 들면 대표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있잖아요. 그 탄생 비화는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인터뷰에서는 그 곡이 개그맨 권영기 씨한테 갈 뻔했을 때 어, 영탁 씨 본인이 느꼈던 그 복잡한 심경 같은 거 있잖아요. 그리고 장민호 씨의 조언, 이게 그냥 단순한 격려를 넘어서 어떤 음, 확신을 주었는지 이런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장민호 씨가 네가 불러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 사실 너머에 어떤 감정선이나 아, 그때 당시 상황이 인터뷰에서 더 잘 드러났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사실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어떤 대화가 오갔고 그게 또 어떤 의미로 다가왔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인터뷰를 통해서 보니까 아, 이게 그냥 운이 좋았던 에피소드가 아니라 그 동료의 믿음하고 또 자신의 잠재력 사이에서 고민했던 그런 좀 인간적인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인터뷰에서 영탁 씨가 그러더라고요. 장민호 씨 조언이 내 안에 이런 색깔도 있다는 걸 뭐랄까 스스로 깨닫게 해준 계기였다고요. 어, 자신도 몰랐던 어떤 가능성을 발견하게 된 그런 터닝 포인트였다는 거죠. 이 곡 성공이 이제 미스터트롯 출연으로 이어진 건 맞는데요. 그 과정에 있었던 어떤 인간적인 고뇌랄까, 발견이랄까, 그런 게 그의 음악적 자양분이 되었다는 점을 인터뷰가 잘 보여주더라고요.
미스터트롯 출연 당시 얘기도 좀 해보면요. 판을 깔아줬으니 잘 놀겠다. 이 긍정적인 태도, 이것도 참 인상 깊었는데 YTN 인터뷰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었나요? 혹시 뭐 그 이면에 다른 생각은 없었는지? 예를 들면 막 경쟁에 대한 부담감 같은 거요.
아, 물론 부담감이 왜 없었겠습니까? 근데 인터뷰에서 그는 경쟁보다는 매 무대를 그냥 나만의 단독 콘서트처럼 만들고 싶었다. 이렇게 표현하더군요.
그렇죠. 각 무대를 통해서 자기가 가진 다양한 음악적 색깔, 특히 그 오랜 무명 시절 동안 쌓아왔던 내공 같은 걸 보여줄 기회로 삼았다는 거예요. 즐긴다는 말이 그냥 단순한 낙관주의가 아니라 어, 오랜 준비 기간을 거친 사람의 어떤 자신감, 그리고 무대에 대한 갈증, 뭐 그런 표현이었다는 해석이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게 바로 미스터 트롯에서 선이란 결과를 넘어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준 이유겠죠.
아, 오랜 시간 자신을 갈고 닦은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여유와 깊이였군요. 성공 이후에도 진짜 날 보러 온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놀라는 겸손함, 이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겠네요. 인터뷰에서도 그런 변치 않는 모습이 좀 강조되었나요?
네, 특히 그 인기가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지금 이 순간 무대에 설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매 순간 진심을 다하려 한다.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네, YTN 인터뷰는 단순히 그의 성공 스토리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성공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으려는 그의 어떤 내면적인 노력과 철학, 이걸 좀 보여주려 한 것 같아요.
YTN 컬처인사이드 인터뷰를 통해 보니까 영탁 씨의 음악 여정은 정말 단순히 운이나 한두 곡의 히트가 아니라 꾸준한 성찰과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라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의 더 자세한 내용과 영상은 YTN 컬처인사이드 팔월 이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이십 분 방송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인터뷰 전문을 보시면 아마 저희가 나눈 이야기 외에도 영탁 씨의 음악과 인생에 대한 더 깊은 생각들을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그의 여정은 뭐랄까 성공이라는 결과만큼이나 그 과정에서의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 뭐랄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왔을 때 혹은 오랜 노력에도 빛을 보지 못할 때 우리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영탁 씨의 경험이 여러분 각자에게 어떤 울림을 주는지 생각해 보는 것도 네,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또한 영탁님의 신곡 주시고가 음원 순위 일 위가 될 수 있도록 청취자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쁘시더라도 유튜브 채널 오늘도 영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영탁 사랑해주시고 오늘도 영탁 구독해주시고 영탁과 함께해주시고 주시고 일 등 기원해주시고 영탁님 항상 응원해주시고 영탁님 예능 출연 항상 본방사수해주시고 감사합니다.